자, 안녕하세요. 오늘 준비한 키트는 이스턴 모형에서 발매한 SD 아이언맨 마크 85입니다. 해당 슈트는 어벤져스 토니 스타크가 착용한 슈트이자 마지막 아이언맨 슈트입니다. 이제 아이언맨은 둠스데이가. 키트를 살펴보면은 SD로 발매를 했지만 반다이의 MGSD급의 디테일을 가지고 있는 것을 볼 수가 있어요. 언제나 보듯이 이스턴 모형은 외장이 다 코팅이 되어 있어서 기본적으로 외장이 다 코팅이 되어 있고요. 가격은 4만원 전후로 해서 구매가 가능합니다. 자, 다음은 구성품을 살펴보도록 합시다. 일단 마크 85의 소체가 하나 들어가 있고요. 아주 그냥 코팅이 이쁘게 되어 있습니다. 이런 식으로 소체가 하나 동봉이 되어 있습니다. 백팩이 동봉이 되어 있고, 뒤에 조인트로 해서 등에 장착을 할 수가 있고, 뒤에 LED gimmick도 들어가 있는데 이따가 자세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클로 같은 무기가 한 개 부속이 되어 있어요. 영화에서는 두 개를 들고 있는데 해당 키트에서는 한 개밖에 제공이 되질 않네요. 레일건이라고 해야 되나요? 레이저를 발사하는 무장 같은 건이 하나 또 동봉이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교체용 손이 한 쌍이 들어가 있고요. 기본 주먹손은 무장을 들 때 쓰는 손이고, 요거는 이제 LED gimmick용으로 편손이 동봉이 되어 있어요. 자, 마지막으로 베이스 또한 다 코팅으로 다 되어 있고, 가운데 보면 아이언맨의 그 아크 원자로 같은 형상을 한 LED gimmick이 들어있는 거를 볼 수 있는데, 이것도 나중에 뒤에 가서 자세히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하얀 막대 같은 게 하나 들어있는데, 요거는 이제 LED를 끌 때, 킬 때 쓰는 스위치 같은 용도로 쓰는 자석입니다. LED gimmick을 볼 때 살펴보도록 할게요. 자, 이제 소체를 좀 보도록 할게요. 소체 같은 경우에 보게 되면 아까도 설명을 했지만 죄다 코팅으로 되어 있기 때문에 반딱반딱한 모습을 볼 수가 있습니다. 아주 머리 부분 아주 광이 그냥 관절 부분도 다 코팅이 되어 있고, 조인트 같은 부분만 일반 플라스틱으로 되어 있거든요. 나머지는 전부 다 코팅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개인적으로 노란색 코팅은 좀 똑같이 여기 빨간색 같이 광 같은 광이 나는 골드로 했으면 더 낫지 않을까 싶었는데, 이번에는 약간 좀 무광 같은 골드로 해서 코팅이 된 거를 볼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마스크의 눈 부분과 가슴 부분 그리고 손 부분에 LED gimmick이 들어있기 때문에 이따가 켜보도록 할게요. 자, 무장을 장착을 해보도록 합시다. 무장 같은 경우에 일단 백팩을 먼저 장착을 해보도록 하죠. 백팩 같은 경우에는 여기에 조인트가 있어요. 조인트가 있어서 여기 똑같이 여기에 이제 구멍에 맞춰서 끼워주면 깔끔하게 들어가거든요. 이렇게 맞춰서 끼워주면 깔끔하게 장착이 되죠. 클로 부분도 반다이의 메탈빌드 같은 완성품처럼 연질로 되어 있어 가지고 이렇게 맞춰서 끼워주면 됩니다. 이대로 끼워주면 됩니다. 끼워주면 간단하게 장착이 되는 모습을 볼 수가 있죠. 반대편도 손을 빼주고 조인트가 있어요. 들어가는 구멍 조인트가 있는데 여기 맞춰서 이렇게 꽂아주면은 이렇게 장착을 해줄 수가 있습니다. 자, 이렇게 풀 장착을 해 보았습니다. 장착을 해 봤고, 자, LED gimmick을 살펴보도록 하죠. 일단 손을 빼주고 LED gimmick을 보고 나서 손을 끼워주도록 하겠습니다. 자, 일단 여기 있는 전용 자석으로 해서 여기 가볍게 터치를 해주면 눈 쪽에 불이 들어오고, 가슴 쪽에도 터치를 해주게 되면 가슴 쪽에도 불이 들어옵니다. 여기에도 지금 보면 LED가 들어있는 게 보이시죠? 여기도 전구 치면 이렇게 LED가 들어오는 것을 볼 수 있고, 광량도 되게 충분해 보여요. 반대편도 이렇게 대어주면 LED가 들어오고, 마지막으로 백팩 쪽도 이렇게 터치를 해주면 불이 들어오는 모습을 볼 수가 있습니다. 일반 주먹손을 쓰면은 그 팔의 LED gimmick을 볼 수가 없어요. 그렇기 때문에 편손이 제공이 되는 거고, 자, 이렇게 LED gimmick을 살펴보았고, 일단 밝아서 잘 안 보일 수도 있긴 한데 불을 한번 꺼보도록 하죠. 자, 불을 끄니까 그래도 LED가 들어오는 것을 볼 수 있고, 일단 제가 봤을 때도 광량은 충분한 것 같아요. 광량은 나름 충분해서 이제 적당히 기믹을 즐기기에는 좋지만, 아까도 말씀드렸다시피 이 나름 절전 기능이 있어가지고 5분 정도 되면은 꺼지기 때문에 마냥 켜둘 수는 없다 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베이스는 일반 AA 건전지를 사용하여 바닥에 스위치가 있어요. 스위치가 있어서 LED를 켤 수 있고, 아크 리액터 형성을 한 LED가 점등이 됩니다. 그리고 베이스도 여기가 전부 다 코팅이 되어 있어요. 다 코팅이고 바닥 부분도 다 코팅이 되어 있어서 되게 고급스러운 모습을 볼 수 있습니다만, 여기는 또 코팅이 아니에요. 해주는 김에 여기도 코팅 해줬으면 좀 더 나았을 것 같은데, 아이언맨이 서 있으면 가려서 잘 안 보이는 부위라서 그런지 모를까 여기는 코팅이 안 돼 있어요. 저는 조립을 잘 못해서 그런지 이게 안에 움푹 들어갔더라고요. 그래서 이걸 저는 이렇게 핀셋으로 키면은 이렇게 이런 식으로 LED가 들어오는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여기를 뺄 수가 있습니다. 뺄 수가 있어서 높이를 조절할 수가 있고요. 그래서 고정시킨 다음에 여기에 이제 클램프 기능이 있어서 이렇게 고정을 시켜줄 수가 있습니다. 어벤져스 여기 인피니티 워라고 스티커가 붙었는데, 개인적으로 엔드게임이 붙어야 맞는 것 같은데 왜 인피니티 워가 붙었는지 모르겠지만, 여기 인피니티 워는 플라스틱 스티커를 사용을 하고 있습니다. 가볍게 조립 소감을 말하자면 설명서가 좀 이해하기 힘든 부분이 있었어요. 이게 좀 그림이 부품에 비해 좀 더 커 보이거나 작아 보이거나 그런 식으로 표현이 돼 있어 가지고 약간 좀 헷갈리는 부분이 있었고, 조립감도 꽤 나쁘지 않았어요. 하지만 이게 이제 코팅이 되어 있는 키트이다 보니까 한번 조립하게 되면은 분해가 좀 다소 어렵습니다. 그래서 한번 조립을 잘못하게 되면은 분해할 때 좀 애를 먹는 편이고요. 관절 부분이 많이 뻑뻑해요. 그래서 가동 시에 팔 부분에 이제 볼관절이라든가 여기 팔뚝 관절이 빠지는 경우가 있어요. 그래서 그거는 가동할 때 좀 주의가 필요할 것 같고요. 그 외에 이제 코팅이면 코팅, LED면 LED, MGSD급의 디테일, LED 베이스까지 제공을 해주는 거 보면은 해자킷이긴 한 것 같아요. 아이언맨과 SD 비율을 좀 좋아하시는 분들은 한 번쯤 만들어 보시면은 만족하실 것 같습니다. 자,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고요. 저는 또 다음에 다른 영상으로 찾아오도록 하겠습니다. 구독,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끝!
Fly so high, I'm hypnotized. What's up is down, what's left is right. Chasing stars and holding you. I can't see the end, but we'll see it through. Flying, get on board. We're smiling on top of the world. Dangerous times, don't fly too high. Be sure to keep the ground in sight.